여러분, 이것 보세요. 이거 뭐야 또? 사슴벌. 어머 어머. 여기는 사슴벌레.
그러네, 진짜 저거 사슴벌레네.
여기는
토끼.
왜 토끼가 안 보여? 토끼. 우와, 토끼. 사슴벌레.
저 사슴벌레는 저거
와, 오늘 너무 재밌다. 여러분, 오늘은 2022년 7월 30날,
11시 30분.
그래서 11시 30분 넘었는데 11시 30분, 이제 12시 돼가는, 밤 12시 돼가는 시간입니다. 오! 어디 갔어?
날라갔죠, 여기.
예, 사슴, 오! 사슴벌레. 이야, 그리고 옆에는 여기 계양산이에요. 여기는 토끼, 토끼, 토끼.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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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우와, 토끼. 토끼. 여기는 사슴벌레, 사슴벌레. 일단 여러분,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. 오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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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무서워. <laughs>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. 사슴벌레는 날아갔어요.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. 안녕. 안녕. 안녕.